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그 다음 문제는 이천팔 년 오 회, 오 회 고급 문제인데요. 예. 거기 보시면 방금 우리가 앞에 봤던 박세당의 사변록이 나왔습니다. 읽을 줄 모르면 곤란하겠죠. 근데 일 급쯤 되니까 이런 정도는 읽어내야 되겠죠. 그러나 경에 실린 말이 본래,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 보세요. 경전에 실린 말이 본래 그 근본은 비록 하나이지만 그 실마리는 천갈래 만갈래이니 이것이 이른바 하나로 모이는데 생각은 백이나 돼. 그러니 어때? 야, 공자께서 무슨 말씀하셨는데 그게 경전이잖아요. 이걸 해석하는데 주자 네가 해석한 거다고 내가 해석한 거 다를 수도 있어. 알았어요? 이게 독자적인 경전 해석을 강조한 사람들이 바로 누구야? 예, 윤휴, 박세당이다 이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 되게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그런 내용을 언어적으로 난해하게 표현해 놨을 뿐이지 곰곰이 씹어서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드러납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보십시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사람 박세당을 추론해내야 됩니다. 끄집어내야 됩니다. 사변록에서 단번에 나와버리면 좋겠죠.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예, 답은 뭡니까? 답은 자 보세요. 우리는 이제 여기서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을 봐봐. 비유하건대 재물은 대체로 샘과 같다. 이렇게 예, 경제 현상을 우물물에 비유하고, 비유하고 소비를 말이야 권장했던 사람이 누구냐? 이게 바로 박지원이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알겠어요? 박지원. 그래서 중상학파 실학자 가운데 박지원은 야, 그동안 성리학에서는 말이야 소비를 미덕으로 보지 않고 소비를 악덕으로 봤다. 그 근검 전략이 미덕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천만의 말씀이다. 너네 생각해봐라. 우물물도 자꾸 퍼내 먹어야 안에 새로운 샘물이 샘솟듯이 소비가 있어야 생산이 있지 않느냐. 알겠어요? 이렇게 소비를 권장한 사람 누구라고? 박지원이에요. 알겠어요? 수능에서 하도 많이 우려먹어서 여러분들 다 알 겁니다. 한 마을을 단위로 토지를 공동으로 경작하고 표현 보세요. 표현. 한 마을을 단위로 토지를 공동으로 경작하고 그 수확, 수확량을 노동량에 따라 분배하자. 누구야? 여전제. 사람 누구죠? 정약용. 됐어요. 됐어요. 어찌 주자만이 진리를 안단 말인가? 공자가 다시 살아나도 내 학설이 옳다고 할 거야. 누구야 이거? 이렇게 격앙된 분위기로 얘기한 사람 누굽니까? 윤휴. 오케이. 독자적 경전 해석을 하다가 목이 잘린 사람이에요. 윤휴. 알겠죠? 사문난적 박세당 윤휴. 오케이. 저 대씨가 어떤 사람이냐? 대조영을 말해요. 대조영. 고구려 출신 장수다. 그들이 차지하고 있던 땅은 어떤 땅인가? 바로 우리 고구려 계승자다. 그래서 발해고, 유득공의 발해고, 이종휘의 동사. 여러분, 실학자들은 이렇게 우리 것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우리 민족사를 강조하고 우리 것을 강조하고, 알겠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예, 유득공의 발해고와 같은 그런 내용을 차, 이, 볼 수 있죠? 왕이 스스로 성의인체하고 오직 방자한 생활을 하다가 마침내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국가를 멸망에까지 이르게 하였다. 국가를 멸망에까지 이르게 했다. 왕이 스스로 성인체하고 오직 방자한 생활을 하다가 예, 그 마침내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국가를 멸망까지 전혀 상관없죠. 그러니까 이 제시문의 취지와 부합된 주장이란 뭡니까? 박세당과 비슷한 주장을 했던 누구를 고르라는 얘기예요? 윤휴를 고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랍니다. 알겠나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문제는 어때요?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박세당이 나와야 윤휴를 찾을 수 있죠. 여기서 이게 박세당이라는 걸 판단하지 못하면 윤휴를 고르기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나 여기는 사변록이 주어졌기 때문에 문제의 난이도는 예, 중쯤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